자, 내년 2025년 개최될 APEC 정상회의 코리아 경주 성공기원 개최 페스티벌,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경주시민운동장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는데 저쪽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양 옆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선 무대 재밌게 즐기셨어요? 우리 황윤성 씨의 무대, 그리고 한예진 씨의 무대, 그리고 우리 전유진 양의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준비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 분위기 이어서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 역시 신나는 곡이니까 여러분들 함께 춤추시면서 함께 박수치면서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노래 꽃다운 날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 노래 꽃다운 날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날씨가 꽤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이곳 운동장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또 함께 이렇게 즐겨주시고 함께 또 호응을 보내주시고 뜨겁게 열렬히 또 환호해주신 덕분에 아마도 이 추위가 또 여러분들의 열기를 대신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노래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잔잔한 제 노래 여러분들께 한 곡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최근에 좋아해 주시는 시절 인연이란 노래 아십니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십니까? 함께 따라 불러주시겠습니까? 자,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시절 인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절 인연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선선하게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밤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했던 그런 노래가 아닌가 싶고요. 어떻게 시절 인연 괜찮게 잘 들으셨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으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2025년 내년 10월, 11월경에 개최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APEC 정상회의, Asian Pacific Economic Cooperation.
Asia Pacific Economic Cooperation Summit 개최를 대단히 대단히 축하드리고 제가 알기로 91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서울에서 APEC 정상회의가 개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20년 전인 2005년도에 부산에서 또 한 차례 개최된 바가 있었는데 이번에 또 20년 만에 이곳 대한민국 경주에서 또 APEC 정상회의를 함께 한다고 하니까 진심으로 또 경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맞습니까? 자, 아시아 태평양 연안 국가의 경제 발전과 경제 협력을 도모하는 APEC 정상회의가 이곳 경주에서 내년 이맘때쯤에 정말 성공적으로 개최되길 기원하면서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까지 저는 원래 네 곡을 준비했는데 오기 전에 혹시나 몰라서 이 내년에 개최될 국제적인 협약회의인 APEC 정상회의, 이 정상회의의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자리에서 아, 뭔가 네 곡만 부르고 가면 나도 아쉽고 관객들도 아쉬울 수 있겠다 싶어서 혹시나 몰라서 뒤에 한 곡을 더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번 노래를 잘 들어보시고 한 곡쯤 더 들어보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크게 앵콜을 외쳐주시면 가던 발걸음을 혹시라도 다시 돌리고 무대로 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자, 지금 준비한 제 공식적인 마지막 곡. 자, 이찬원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자, 여러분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저는 진또배기를 마지막 곡으로 보내고 인사를 드릴 텐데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모르실까봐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앵콜을 크게 외쳐주신다면 가던 발걸음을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경주 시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진또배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앵콜입니까? 다시 한번 다같이 앵콜입니까? 자, 마지막 앵콜 무대까지 끝까지 즐겨주시겠습니까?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2025 코리아 경주 APEC 성공기원 개최를 기념하는 이 자리에 또 초대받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했고 다시 한번 내년 이맘때쯤 개최될 APEC 정상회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운 사내라는 노래 다들 아시죠? 미운 사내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미운 사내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멋진 무대로 APEC 2025 코리아 경주 성공 개최 기원 콘서트 대미를 화려하게 장식해주신 이찬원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이렇게 다 서서 즐겨주실지 몰랐네요.
와, 대단하네요.
네.
네.
네, 오늘.